안녕하세요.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채권 집행이나 어, 채권 압류 추심, 전부명령, 주용상 강제집행, 재산명시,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 이런 그 강제집행에 대해서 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 이, 일단 우리가 이제 그 돈 받을 것이 있다. 만약에 이억 어, 채권이 있는데 채무자가 돈을 안 줘요. 그, 그러면 뭐 공정을 받았으면 그 공정증서 정본에다가 등본 안 돼요. 정본에다가 집행문 발급받고 송달증명, 확정증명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그 만약에 공정증서가 없다 그러면 소송을 제기해 가지고 지급명령 신청했다. 지급명령 금액에 상관없이 할 수 있어요. 근데 상대방이 안 받고 이러면 소송으로 전환시켜 갖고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번거로울 수 있어 갖고 소송을 하고, 지급명령 같으면 지급명령 정본 자체에다가 어 집행이 효력이 있고 어 송달 확정증명이 거기 있기 때문에 별도 발급받을 필요 없어요. 근데 만약에 판결문이면 판결 정본에다가 집행문 받고 송달증명, 확정증명 이렇게 받아가지고 강제집행을 해야 되고요. 화해결정정본이라는 것도 있어요. 삼천만 원 이하 소액 같은 경우에는 내가 소송을 집어넣어도 판사가 봤을 때 아, 이 많이 안 하겠다, 증거가 확실하다 그러면 화해권고 결정을 보내요. 근데 이 주 내에 이의 안 하면 그게 확정되고 집행문 발급받고 송달증명, 확정증명 발급받아 가지고 어, 강제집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통장 파악, 어, 만약에 이 법인 등기부 해갖고 만약에 여러 가지 수백 가지 사유가 있어요. 어, 그 이제 만약에 경매, 어, 경매를 넣을 수 있으면 부동산에 경매를 넣어도 되고, 만약에 아니면 이, 그, 나중에 배당 받을 때는 영순위로 집행비용을 받았지만 큰 돈이 들어가잖아요. 감정평가도 해야 되고 집행관 수수료도 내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어, 그래서 만약에 등기부를 받는데 여기 그 대출을 받을 수도 있고, 그 은행에다 있잖아요. 그, 굳이 통장에 돈이 없더라도 대출 받은 통장에 하면 압박이 들어오걸랑요. 빨리 갚으라 한다든지. 그리고 내가 만약에 임차보증금을 못 받았어. 그 만약에 이억이다. 근데 그 내가 통장에 계좌번호를 알 수 있고, 아니면 어, 통장만 파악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알고 있는 그 통장 해도 되고, 만약에 통장 번호를 정확하게 안 해도 은행만 알면 돼요. 만약에 우리 은행 하면 우리 은행이 다 되는 거고, 만약에 지금 기존에 돈이 없더라도 장, 목록을 잘 쓰면 장래에 어, 압류될 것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보증금이라든지, 그리고 저 통장, 은행, 어, 증권, 보험 뭐 여러 가지가 되게 많이 있어요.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압류를 하는데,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 그 일 순위로 가는 게 아니고요. 처음에 이제 만약 받아가면 추심 신고를 해야 돼. 이거 추심 신고 안 하면 큰일 나요. 추심 신고가 이게 어 그 안 하면 나중에 배당 요구 종기까지 계속 배당이 들어오고 추심이 들어오고 이러면 배당 요구가 들어오네 추심 신고가 들어오면 이게 안분비례로 평등 배당을 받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통장에 만약에 국민은행, 우리은행, 중소기업에 있는데 중소기업에 돈이 있어요. 더 큰 금액을 아, 아, 알았어요. 내가 나눠 갖고 해야 되걸랑 n분의 일. 만약 이억이면 어, 어, 이억을 세, 삼으로 나눠 가지고 하는데 여기 만약에 한 은행에 돈이 많은 걸 알았어. 그러면 다른 거 취하하고 여기다가 채권하면 추심을 넣어도 되고 전부명령으로 전환시켜도 돼요. 전부명령은 어, 내가 일 순위로 다 가져가요. 근데 문제는 내가 여기에 돈이 없으면 꽝이에요. 그 집행문을 발급을 못해요. 그 또 이제 발급하는 여러 가지 또 어, 시스템이나 방법이 있긴 있는데 어, 원칙은 그래요. 만약에 그 소송하고 추심에 소송 해가지고 하면 막 대법원까지 가면 삼 년, 오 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전문적으로 잘 파악해갖고 잘해야 되고요. 내가 이제 재산 명시도 강력한 효력이 있어요. 이제 재산 명시 신청해갖고 야, 너, 어, 도, 그 재산 있는 거, 어, 명시해봐 했는데 얘가 이제 서면을 내는 게 아니고 그 서면을 써가지고 그 재산 명시기를 선수하고 하기 때문에 압박감이 있어요. 그때 채권자가 가갖고 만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그거를 거짓말로 거짓으로 하면 그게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백만 원의 벌금에 처하고 그 고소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만약에 어 안 하고 명시 안 하고 도망 다니면 이십 일 이내에 감치에 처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오, 정상적으로 회사를 다니든지 하는 사람이 하루만 없어도 우리처럼 자영업자도 뭐 그 하루만 없어져도 난리 나죠. 왜냐면 지금 이 시간 이거 찍고 있는데도 막 카톡에는 전화가 막 불, 불, 불티나게 오는데 그거 하면 난리 나잖아요. 그 이십 일 동안 가다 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생활 못 하죠. 이게 압박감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 있어요. 이거는 신용불량자 만드는 건데 핸, 핸드폰 이런 것도 사용 못하고 통장도 사용 못하고 막 심각해요. 이거 하면 회사 다니는데 월급 이런 회사도 잘릴 수가 있고, 그래서 이것도 강력한데 이거는 이제 최후에 확정받고 육 개월이 지나서 해야 돼. 육 개월이 지나서 어, 이런 시간상의 제약이 있고, 어, 재산 명시나 어, 이런 거는 확정되면 바로 할 수 있고, 또 채권압류 추심은 가집행도 가능해요. 가집행이라는 것은 내가 일 심 선고에서 금전채권 뭐 피고는 원고에게 뭐 검 이억 원을 지급하라. 그리고 뭐 이양 어, 피, 소송 비용은 피고의 부담으로 한다. 뭐, 그리고 사, 삼 항에는 위 제일 항 가집행할 수 있다. 그래. 가집행 왜 하는가 하면, 만약에 얘가 그 항소해가지고 이심 되고 삼심 되잖아요. 그러면 얘 소송 계속 지연되고 이러면 이 년 삼 년 이렇게 끄는데, 이거를 내가 그 계속 기다리고 이러면 내가 회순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가집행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 가집행했는데 이심에서 뒤집어지면 손해를 배상해야 되는데, 손해배상 정도가 뭐 금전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 연에 오 퍼센트 이자, 어, 법정이자 요 정도 수준이 뭐 그렇게 떨, 떨고 겁먹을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어, 유체동산 강제집행이 있는데 그 들어보셨죠? 가구에다가 그 딱지 붙이는 거예요. 딱지. 아까 그는 남부지방 법원이었고 검찰청은 저기 있고 여기는 서울 남부지방 어, 법무사예요. 그 법무사들 교육이 있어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어, 어, 강제 집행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아요. 우-, 예, 보통 이제 뭐, 어, 변호사들이나 저 신용정보회사는 뭐 성공보수도 뭐 삼십 퍼센트 이상씩 받는 데도 있고 법비용도 세고 하지만 우리 법무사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비용도 저렴하고 뭐 성공보수도 십 원도 없어요. 뭐 밥, 밥도 안 얻어먹습니다. 밥 사러 와도 밥을 사주지 <laughs> 얻어먹진 않아요. 그, 그 저렴하고 또 비용도 받고 이자까지 받으면 그냥 공짜로 쓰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렇지만 뭐 백 퍼센트 보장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 채무자가 돈이 없으면 어 힘들긴 해요. 근데 이제 소멸시효 중단이라든지 계속 꼴탕을 먹일 수가 있고 언젠가는 돈 받으면 그 비용 든 것도 받을 수 있으니까 어 하는 게 좋죠. 대기업 같은 데도 저도 거래처를 오래 했어요. 어 십수년 거래했는데 은행 거래처도 많았었고 그 대법원 아 대기업도. 근데 얘들도 돈 주고 계속 해요. 어, 안 하면 이 그 안 해요. 계속 괴롭히 주고 이, 이, 이런 거고, 또 이제 채무자들도 돈이 없어서 못 주는 거는 진짜 힘들어요. 그, 그리고 또 개인회생 파산제도도 있고, 어 근데 이제 악성 채무자가 문제가 되죠. 아주 강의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세요. 의뢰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